우빈아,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니?
엄마가 할머니처럼 치매에 걸리면 난 어떡하지? 엄마, 치매에 걸리지 말고 건강하셔야 돼요.
우리 우빈이가 엄마가 치매에 걸릴까 봐 걱정이 많구나. 괜찮아. 우빈아, 우리가 살고 있는 경기도에서는 치매를 관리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단다.
어? 그래요, 엄마?
우빈이 어릴 때 엄마랑 주사 맞으러 다녔던 보건소 기억나지? 바로 그 보건소에는 치매 상담센터라는 곳이 있어. 그곳에서 치매와 관련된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단다.
아, 그렇구나.
경기도의 모든 보건소에는 치매 상담센터가 있는데 여기에는 치매 관련 전문가들이 근무하고 있어. 치매 상담센터에서는 치매를 예방하고 일찍 발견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치매 환자를 위한 프로그램 제공 등의 많은 일들을 하고 있단다.
정말요? <laughs>
치매 예방은 바른 생활 습관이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어. 그리고 운동이나 요리, 음악 등을 이용한 재미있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지.
엄마도 지금부터 얼른 교육도 받고 프로그램에도 참여하세요.
<laughs> 우리 아들, 그래 알았다. 치매 예방은 빨리 할수록 좋으니까. 만 60세 이상이 되면 치매 검사도 무료로 해준단다.
검사를 무료로 해준다고요?
그럼 그뿐만 아니라 치매가 의심되는 분들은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연결도 해주고 있지.
진짜요? 그런데요, 엄마. 치매 검사 받았는데 치매가 나오면 끝인가요?
아, 그렇지 않아. 우빈이가 아프면 약을 먹는 것처럼 치매도 약을 먹으면 도움이 되거든. 그래서 경기도에서는 치매 환자에게 약값을 지원하고 있어.
약을 먹으라고 돈을 준다고요?
특히 아주 초기부터 약을 잘 먹으면 증상이 심해지는 것을 늦춰서 건강한 생활을 오래오래 즐기도록 도와주거든.
정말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약을 먹으면 도움이 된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보건소에서는 치매 환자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지. 인지활동, 음악, 그리고 음식 만들기와 운동을 이용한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단다. 또 치매 환자를 돌보는 분들을 위한 교육도 해드리거든.
우와! <laughs>
보건소 치매상담센터에서는 치매 환자를 위한 아주 특별한 센터를 만들었어. 바로 가족사랑 이음센터라는 곳이야. 이곳은 치매 초기 환자들과 가족을 위한 아주 특별한 학교야. 경기도의 자랑거리지.
역시 경기도가 최고네요.
우리 우빈이가 학교에 가서 친구들을 만나 얘기하고 공부하는 것처럼 환자들이 모여서 친구가 되고 매일매일 재미있는 활동들을 하는 곳이야.
아, 치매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위한 학교라니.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인식표를 나눠드리고 있어. 이름표와 비슷한 것인데 옷에 부착하여 다닐 수 있거든.
인식표요?
그래, 경기도에서는 인식표를 보고 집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매 파트너도 양성하고 있어요.
엄마, 저도 치매 파트너가 될래요.
더 놀라운 것은 광역치매센터인데 전문가들이 모여서 치매 관련 사업을 어떻게 할지 무엇을 할지를 계획하고 지원하는 곳이란다. 집에서 돌보기 어려운 환자분들을 위해 노인 전문병원도 운영하고 있어.
광역센터의 노인병원? <laughs> 경기도는 정말 믿음직하고 든든하네요. 엄마, 아빠, 우리 앞으로도 경기도에서만 살아요. 치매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정말 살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laughs>
걱정하지 마, 우빈아. 아빠도 이미 알고 계시니까.
치매 걱정 없는 행복한 우리 가족. 경기도가 책임집니다.
경기도가 책임집니다.
우리들의 든든한 친구 치매 파트너가 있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치매여도 괜찮아. 치매 극복 경기도가 함께해요.